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죽음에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 되심을 믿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푸른 하늘을 주시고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것도 사랑하는 가족 주신 것과 성교회에 주신 것, 모든 것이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삶의 작은 일부분에도 늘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용서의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보다 세상이 주는 안락과 희락을 추구하며 살아왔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과 벗하며 세상의 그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왔던 어리석은 인생임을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보혈과 씻어주시고 크신 하나님의 긍휼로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담임 목사님 성령님 함께 하셔서 권능의 말씀 잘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울림이 있게 하시고 변화가 나타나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행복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작고 미약한 교회일지라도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소중히 대하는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다 라고 여기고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며 주의 교회도 잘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에 마음을 같이 하고 헌신을 감당하신 우리 교사분들을 축복합니다. 더불어 이 행사를 조력하시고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복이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일학교의 최고의 사역이라 한다면 단연 여름 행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매 주일마다 이루어지는 주일 예배도 귀한 시간이고 또 해당 시간에 교사와 아이들 간에 이루어지는 분반 공부의 시간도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있는 사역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학예 행사는 교회가 가장 중시하고 있는 공동체성을 체득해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아이들이 언제 교회에서 오랜 시간 교역자와 교사 그리고 친구, 동생, 선배들하고 같이 지내볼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배우고 암송하고 찬양하고 말씀 게임도 하면서 하나님으로 온통 자신들의 생각을 다져보는 시간들이 얼마나 있겠냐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아이들이 혼자서 흥얼거리는 콧노래 속에서 여름 성경학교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을 생생하게 어제 듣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 아이들이 어느새 찬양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주제에 따른 말씀을 반복적으로 듣고 새기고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학예 행사는 비록 짧은 시간일지라도 1년간 마련해둔 그 예배의 시간들보다도 더 강력하게 우리 아이들을 경건의 사람들로 세워줄 수 있는 시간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970년, 지금으로부터 약 50여 년 전에 미국 듀크 신학대학원의 교수였던 존 웨스트호프 박사님께서는 교회 학교의 미래가 매우 비관적이다 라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잘 개발된 교육자료와 교사가 동원이 되고 다양한 교육 방법들을 도입한다 할지라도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은 교회를 떠날 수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신앙, 곧 믿음이 내재되지 않는 한 교회 학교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주일에 잠깐 앉아있는 그 시간에 아이들이 스펀지처럼 모든 말씀을 흡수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는 불손한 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러한 일은 성령 하나님도 하실 수 없는 일입니다. 앉아있는다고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성전 문지방만 넘나드는 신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교육은 아이들에게 신앙 생태계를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듣는 것에서뿐만 아니라 보는 것, 그리고 활동하는 것, 그리고 관계를 맺어나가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신앙이 형성될 수 있도록 거룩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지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교회가 마련해야 될 교육 환경인 것입니다. 존 웨스트호프 박사가 말하고자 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신앙은 가르친다고 해서 갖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형성되는 것입니다. 보고 말하며 듣고 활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신앙의 모판이 형성이 되고 신앙의 뿌리가 깊이 자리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를 가까이 할 때에 자연스럽게 형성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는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이 형성될 수 있는 최고의 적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로서의 거룩한 문화는 단순히 교사들과 학생들 간에만 이루어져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신앙의 생태계를 주의 교회 안에 이루어 놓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부 학예 행사를 위해서 총회에서 제시하는 주제 말씀은 교육부만 감당해야 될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체감해야 되는 말씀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주일학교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면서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인 이 학예 행사가 어떤 주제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주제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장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몇 월 며칠까지 어디에서 수련회가 진행된대, 성경학교 한대, 그런 수준은 교회 밖을 지나가는 일반인들도 현수막을 보면 다 아는 정보입니다. 그 주제를 놓고서 이 아이들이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더불어 우리 장년 세대들 역시 그 주제 말씀이 나에게 주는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을 때에 교회 학교와 연합하여서 우리 교회가 거룩한 생태계가 형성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성령은 다른 것으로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말씀으로 서로를 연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는 학예 행사의 주제 말씀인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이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주제 말씀을 접함으로 인해서 온 교회가 주일학교의 여름 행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거룩한 생태계를 계속적으로 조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올해 1월 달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에 나타난 천지 창조의 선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말씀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고, 신약에서 인간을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참으로 잘 어울리는 한 쌍의 말씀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말씀을 보면 그야말로 가슴 뭉클하게 해주는 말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나를 창세전에 예정하셨다라는 말씀도 그렇고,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라는 말씀도 그렇고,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가슴 뛰게 만드는 말씀이 있다면 우리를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너는 내가 지었다 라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에 제일 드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보증하시는 그분의 피조물 된 사람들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가 될 수 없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둘 간의 극명한 차이는 약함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강하십니다. 그 능력과 존재와 지혜와 성품에서 완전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하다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결코 이 창조 세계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피조물이라고 하는 이 말을 의도적으로 거부했다가 약함을 보완할 수 있는 그 길을 잃어버리고 평생 악함의 길을 걸어가게 된 사람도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원히 간직해야 될 의식은 바로 피조물된 자이다 라는 신분의식입니다. 창조주와 결코 동등할 수 없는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는 그러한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새로운 피조물 된 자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피조물에게 주신 세 가지 새로움이 무엇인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새로운 그리고 새 것이라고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단어는 동일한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롭게 되는데 라고 말하고 있다면 뒤에서는 새롭게 되었다라고 확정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도는, 그리스도의 사람은 새롭게 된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에게 주신 세 가지의 새로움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가 새로운 시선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말하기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것이 지나갔고 이제는 새 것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면 새 것이 됩니까?
가만히 나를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뜯어보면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전보다 더 낡은 것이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피부 나이에 관심이 많은 여성분들께서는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늙어가는 것을 그저 가슴 아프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갖다 놓고 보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거울을 딱 들여다보면 정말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새롭습니까? 더 아름다워 보입니까? 이 말씀은 우리의 겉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운 시각을 갖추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사고관에 하나님의 지혜가 심겨졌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을 이제 다르게 이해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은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속사람이 정말로 어제보다는 오늘 더욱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더욱더 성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생각을 날마다 새롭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고난 속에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그 고난 앞에서 왜 내 팔자는 허구한 날 이 모양이냐, 뭔가 되는 일이 하나도 없냐 라고 하면서 푸념과 낙심이 가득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이만하길 천만다행이다. 여기서 한 발만 더 나갔으면 나는 못 버텼을 것이다. 이만하기 천만다행이다. 무엇보다도 이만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가지치기를 하셔서 내게 고난을 허락해 주셨노라고, 이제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다시금 이겨내고 견뎌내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회가 된다면 우리 이선영 권사님을 이 앞에 모셔서 미니 간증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합니다. 오늘 주일학교에 은혜가 촉촉촉하게 적셔지는 간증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오늘 준비한 말씀이 그냥 우리 이선영 권사님의 간증과 맞아 떨어지는지, 이전에 나와 이후에 나의 생각하는 이 자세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예배 후에 소떡소떡을 드시면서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을 이전에 생각하는 다른 시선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수가성에 나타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4장을 가만히 보시면 수가성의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점점 바뀌어져 갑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결국 그녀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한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4장 29절에 보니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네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예수님에 대한 시각이 확 바뀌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영혼의 목마름을 시원케 해주시고 내 예배의 공허함을 달래주시사 예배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이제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들에게 주신 새로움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은 그저 우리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콧구멍을 통해서 들숨 날숨을 쉬어가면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새로운 피조물에게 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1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자신을 가리켜서 살아있는 자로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그의 죄의 문제가 해결받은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는 자기의 죄와 함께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되어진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 중에 성전에 들어갔다가 스랍들이 경배하고 있던 여호와를 만나게 됩니다. 그 순간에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합니까? 이사야 6장 5절에 보니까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부정한 상태에서 여호와를 뵙게 된 자신을 두고서 나는 이제 망했다라고 말합니다. 망하게 되었다, 파멸에 이르게 되었다, 끝장났다라는 의미입니다. 부정함을 갖고서 결코 여호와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것이 환상이지만 여호와께서는 이사야의 부정함을 다 해결해 주시고 그의 부정함을 제하여 주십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이사야가 여호와 앞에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로 다시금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을 받은 사람은 내가 여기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 있습니다 라는 사실을 가지고서 이제 사명을 감당해내는 때까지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계속적으로 약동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기가 그로 하여금 이 땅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날고 긴다라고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늘 아래에 매일 뿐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여호와의 생기를 그 영혼이 갖추지 못한다면 세속의 궤도를 벗어나지 못할 뿐입니다. 당대에 존경받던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듭나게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의 생명이 그 안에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 만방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일꾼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동력을 우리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성도는 자신의 피조물됨을 결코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자기 정체성이고 자기 신분이고 자기 입장이고 자기 위치입니다. 이것을 망각함으로 말미암아 축복의 땅에서 내쫓기는 과오를 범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역사를 두고서 만일이라고 하는 가정은 의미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이 쫓겨나 버린 땅에서 본래 갖추고 있었던 그 신분을 다시금 회복하심으로써 처음 지으셨던 입장에서 영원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모습들이 어떤 모습입니까? 로마서 5장 17절을 보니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왕노릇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다스리는 것입니까?
다스린다 라는 말이 그들이 다스릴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 타락했던 그 한 사람이 아니라 두 번째 한 사람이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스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이제 그 다스림의 영향하에서 그들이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덴의 삶을 왜 잃어버렸습니까? 에덴의 삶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 만고불변의 원칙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명백하게 보여졌습니다. 우리는 왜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셔서 우리를 고달픈 그러한 삶을 살게 만들으셨냐라고 반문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창조의 법칙으로 두시고 창조주의 돌봄과 사랑 안에서 살도록 행복의 동산 안에 그것을 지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끔찍한 세상, 기후변화로 뜨거워져서 지옥 같은데 심지어 사람들이 벌이는 온갖 추악하고 끔찍한 범죄들로 인해서 공포스러운 땅이 되어버린 이 땅에 왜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라고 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은 결국 죄 때문인데 이러한 죄 속에서 우리가 견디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궁극적으로 죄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며 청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죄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동력을 얻고 새롭게 되어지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다시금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들에게 선언을 하십니다. 이제 너는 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절대로 볼 수 없었던, 그리고 절대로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러한 상태를 이제는 너는 보고 경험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내가 생긴 것이 잘생겨지고 더 예뻐지고 그래서 성형할 부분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하신 구원의 능력과 그 은총이 결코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우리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완벽한 상태로 우리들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 완벽한 능력에 힘입어 살아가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우리의 인생의 동력으로 삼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토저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는 그저 과분한 호의일 뿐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이 호의를 받을 만한 매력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인이고 반역자이고 자기 욕심에 배가 터지고 분노에 몸이 불살라지고 있는 더러운 죄인일 뿐인데 그런 죄인을 호의를 가지고 대우해 주시는 것이, 대접해 주시는 것이, 사랑해 주시는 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전 일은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새 무대를 만들어 주시고 그 무대에 위해서 힘있게 살아가라 라고 격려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마음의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새롭게 되었고 또 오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린 또한 새로운 생애를 기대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무궁한 영광이 거룩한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앞길 가운데 완벽하고 완전하고 풍성하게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주어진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으로 우리의 시선과 생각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두 번째로 은혜가 우리의 삶의 동력이 되어서 늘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를 영원한 저주에서 건져내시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의 평생을 보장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환난 중에, 어려움 중에, 고난 중에도 이겨낼 수 있는 주의 백성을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전에 썩어졌던 부패했던 옛사람의 모든 것들을 벗어던지고 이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그 은혜에 힘입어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전의 것과 비교해서 더 나아지고 이전의 것과 비교해서 더 풍성해지고 또 아버지 하나님 더 견고해진 우리의 인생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그 모든 인생들을 다듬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마음의 힘을 얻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 백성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그 권세와 권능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제는 이후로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믿고 늘 주님의 권위 아래 설 수 있는 피조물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보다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거룩하십니다. 하나님 나보다 전지하십니다. 하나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러하기에 나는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림 받아 살아가야만 하는 그런 존재임을 늘 고백하며 자고치 아니하고 교만치 아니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많은 환난들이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많은 일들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무너지지 아니하며 다시금 주의 은혜에 힘입어서 일으킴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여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능력 주시옵시고 건강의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강건함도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말미암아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게 하시고 만인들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증거하게 살아 부족함 없는 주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주께 부탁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썩었고 부패했고 죽었고 냄새나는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기로 약속하신 여호와의 능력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길 가운데 은혜의 향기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인들에게 그 은혜의 주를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새로운 인생의 비전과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장년 세대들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